그래. 왔니? 니들이 고생이 많다. 아이, 문까지 닫아줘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좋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촬영 날짜를 잡았는데 오늘 비가 계속 내리는 바람에 촬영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비가 저녁이 돼서야 비가 그쳐서 이렇게나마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차량은 BMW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크고 가장 강력한 세단인 BMW 7 시리즈 모델이 되겠습니다. 짜잔!
현재 지위에 머물고 있는가? 비전을 향하고 있는가? 기술을 논하고 있는가? 전율의 단계로 이끌고 있는가? 그저 앞서고 있는가? 그 너머의 경지를 보여주는가? 새로운 시대를 명하다. The New BMW 7 시리즈.
BMW의 7 시리즈는 1977년도에 1세대인 221 모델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출시되고 있는 BMW사의 최고급 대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2015년도에 출시한 6세대 G12 모델이 있고요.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은 2008년도에 출시한 5세대 F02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모델 중에 하나인 750Li 모델이 되겠어요. 물론 그 윗등급으로는 760이 있겠지만 가장 현실적이면서 가장 강력한 세단으로 뽑히는 거는, 그리고 가장 많은 유저를 보유하고 있는 거는 역시 750 모델이 되겠죠. 같은 code name 중에 F01 모델이 있죠. F01과 F02는 어떻게 나누냐면은 이 차량이 long body냐 short body냐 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6세대 G12 모델도 G12는 long body, G11은 short body 모델이 되겠죠. Long body와 short body는 또 이니셜로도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 short body 모델은 750i, 그리고 long body 모델은 750Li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L은 long, 리무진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I는 인젝션이죠. 직분사 방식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 750Li 모델입니다. Li 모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일반 owner driven보다는 아무래도 chauffeur driven이 되겠죠. 뒷좌석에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너무너무 잘 돼 있고요. 그거는 이따 실내를 보여드릴 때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어두워져서 일단 먼저 장소를 좀 옮겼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촬영 진짜 좀 많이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가을비가 내려서 촬영하기가 <laughs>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점적으로 외관이랑 살펴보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볼게요. 외관을 보시면은 일단은 고급차야 비싼 차일수록 이렇게 각을 세우지가 않아요. 이렇게 후드를 보시면은 요즘 같은 차들 같은 경우 뭐 조금 고성능 세단이나 고성능 스포츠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후드 부분에 각을 굉장히 많이 세우는데, 플래그십 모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아한 모습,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각을 배제하고 이렇게 굴곡을 잘 살린 그런 느낌입니다. 그나마 또 BMW다 보니까 고성능 그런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눈매, 헤드램프 보시면 굉장히 날렵해 보이죠. BMW답게 범퍼와 라디에이터 그릴을 일체형을 주면서 좀 더 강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살렸습니다. 일반적으로 후드와 그릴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일체형이 됐을 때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BMW는 역시 고성능 다이나믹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한 차량이라는 거, 그런 거 잊지 않았고요. 오우, 그냥 뭐 엔진밖에 안 보이네요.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은 V8 4.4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이고요. 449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 FR 방식이지만 오늘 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xDrive 4륜 구동 방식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이제 1억 8천이에요. 그래서 등록까지 하면은 2억을 훌쩍 넘어버리는 그냥 기함급이죠. V8, 남자는 뭐다? V8. 휠 사이즈는 19인치입니다. 245 45에 19 타이어를 장착을 했고요. 뒤에는 275 40에 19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휠 디자인이 살이 바깥으로 뻗어나가면서 훨씬 더 휠 사이즈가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굴곡을 많이 세우질 않았어요. 그래서 딱 우아한 느낌의 절제된 느낌의 굴곡만 딱 사용을 하였습니다.
루프 보시면은 선루프가 있는데 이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이 차량에는 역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사이드 미러는 차체에 비해서는 조금 작아 보여서 운전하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사이드 미러가 조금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이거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갖다만 대도 닫히죠. 이렇게 강력한 soft closing door로 되어 있습니다. 압축 도어라고 하죠. 자, 캐릭터 라인 보면은 앞에서부터 뭉툭하게 튀어나오면서 뒤에서 다시 들어가는, 그러면서 어떤 진짜 무슨 요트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 루프 라인, 이 미끄러져 내려오는 거 보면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테일 램프를 보시면은 차체에 걸맞게 굉장히 큼지막한, 그리고 시인성 좋은 LED와 면발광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가니쉬를 길게 크롬으로 줘서 훨씬 더 와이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서 굉장히 또 세련되고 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많이 살렸죠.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큰 용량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의 용량을 가지고 있죠. 아우, 아이고 허리야. 출고 자체가 런플랫 형식으로 나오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만들 필요가 없죠. 대신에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게 특징이고요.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하겠습니다. 오, 벌써 시트가 남네요, 남아. 도어 부분부터 보시면은요, 도어는 이렇게 손잡이가 이 우드 안쪽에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잡이가 어디 있지? 이렇게 찾는 분들이 많은데, 메모리 시트가 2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도어 트림, 헤드램프 조절 스위치가 있고요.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그리고 밑에 보시면 옵션이 있죠. 차간거리, 그리고 차선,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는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담배도 많이 넣어놓고 비상금도 많이 넣어놓으시더라고요. 이런 storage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핸들 안쪽에 보시면 헨따 기능이 이 안에 있습니다. 3스포크 steering wheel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오디오, 왼쪽에는 크루즈 그런 기능이 있고요. 핸들은 당연히 tilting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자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은요, 4구의 아날로그 형식과 전자식이 함께 어우러진 큼지막한 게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HUD head-up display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enter fascia를 보시면은 가장 상단 부분에 iDrive AV 시스템이 존재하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송풍구와 해저드, 그 밑에 오디오, 이 에어컨 부분, 이 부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요 버튼 자체들이 조금 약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잘 까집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엔진 스타트 버튼도 잘 벗겨지는데 굉장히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수준이면은 굉장히 clean하게 사용을 했다. 컵 holder, 이게 조금 안 좋은 부분이 뭐냐면은 이 7 시리즈의 단점 중에 하나가 이 버튼 까짐도 있겠지만 이렇게 음료수를 이렇게 버튼 누르기가 되게 불편해요. 이런 버튼 누르기가 좀 많이 불편해서 이 부분은 조금 좀 신경을 좀 더 썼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부분 조금 제가 안 좋은 거 말할 때는 이렇게 말을 좀 버벅댑니다. 자, anyway 그렇고요. 자, 자동 6단 기어 방식이고요. 주행 성능을 바꿔주는 버튼이 여기에 아주 편하게 이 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내릴수록 comfort해지고 올리면 올릴수록 스포츠가 강해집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자, comfort, 그리고 올리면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런 식으로. 그리고 iDrive 조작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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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수 있는 armrest를 가지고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aux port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7 시리즈는 수납 공간도 아주 뛰어납니다. 이 글러브 박스가 2단계로 조절이 돼요. 자, 1단, 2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F02의 키인데요. 이 디자인은 266 전세대인 266, 265의 키와 별반 다르지 않고요. 다른 점은 266, 265 같은 경우는 키를 이렇게 꼽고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눌러야 되는 반자동 형식이었으면은 F02로 들어오면서 온전하게 자동 방식으로 변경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바로 시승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비가 계속 내린 관계로 이렇게 좀 야간에 촬영해서 여러분 화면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 조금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운전을 해보기 전에 Chauffeur Driven이라는 차를 느껴보기 위해서 제가 상석에 이렇게 앉아봤습니다. 아, 벌써 이 앞에 이 보여지는 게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지금. 아, 진짜 좋다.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자, 이렇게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은 앞에 엔터테인먼트가 나옵니다. 뭐 아유, 뭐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아유, 뒷좌석에 이 reclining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게 reclining 기능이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등받이 전체를 움직였고요. 또 앞에 위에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보이시죠? 이렇게 편하게 AV를 감상할 수도 있게끔 되어 있어서 와, 너무너무 좋아요. 보세요. 다리를 꼬고 앉아 있을 정도의 여유로움. 뒷좌석까지 메모리 시트가 있어요. 전체 커튼을 보이시죠? 자, 옆좌석도 보이죠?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뭐 노면 안 좋은 길도 가고 뭐 급커브도 지금 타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말이 끊기지 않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차량에 뭐 요동이 없어요. 앞에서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뒤에서 편안하게 뒷좌석을 온전히 즐길 수 있다라는 그 기분. 야, 요 기분이 역시 돈이 좋아. 비싼 게 좋은 거야. 확실히 이 CEO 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스페이스를 가지고 있다. 이 주거 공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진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야, 너무 좋아요. 이거는 뭐 굳이 제가 뭐 운전을 잡을 필요가 있나. 이 차는 벌써 이 뒤에 상석에서 끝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뒷좌석 상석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 바깥 view가 멋지네요. 다릅니다, 확실히. 이게 참 신기한 게 차량을 타고 있다가 보면은 운전할 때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옆좌석이나 뒷좌석에 앉았을 때 밖을 바라보는 이 view가 차마다 다른 거 아세요, 여러분들? 진짜 차마다 내가 어떤 차를 탔느냐에 따라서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view가 다르다는 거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좀 뭔가 아, 내가 성공했구나 뭐 이런 느낌? 성공한 유튜버의 삶. <laughs> 전세대 같은 경우는 핸들 column식이었어요. 여기서 기아를 변속을 했었는데 F바디로 넘어오면서 다시 센터 부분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너무나 여유롭게 엑셀레이터에 힘을 주지 않아도 차가 너무너무 부드럽게 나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은 배기량이 큰 모델들은 연비가 너무 안 좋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넉넉한 배기량으로 이 큰 차체를 움직이기 때문에 저 배기량보다 연비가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점, 그런 점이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공도로 나왔습니다. 어우, 정말 가볍게 나와요. 정말 가볍게 나가. 이게 진짜 이 큰 차, 2200kg인가요? 이 차가? 이 큰 차량을 견인하는 데 있어서 정말 모자람이 없는 힘입니다. 가볍게 밟았는데 정말 가볍게 잘 나갑니다. 오, 역시 달라도 뭐가 달라. 이야, 이 힘 봐. 오, 정말 답답함이 1도 없네요. 아, 그리고 정숙하고요. 확실히 벤츠 S클래스랑 이 달리는 느낌 자체가 너무 달라요. 이 차가 이렇게 가볍게 나가도 되나 싶어요. 이 차는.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좀 더 뭐랄까 묵직하게 나 간다 이렇게 당겨주는 반면에 확실히 이 7 시리즈는 정말 가볍게 무슨 3 시리즈 운행하는 것처럼, 야, 7 시리즈인데도 불구하고 달리고 싶다? <laughs> 차가 태어난 성향 자체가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운동 성능을 발휘한다라는 거는, 보세요. 커브를 들어가면은 그냥 가야 되는데 커브인데 커브를 막 달리고 싶어. 야, 그거 이해하시죠 여러분들? 내가 이 차 가지고 달리고 싶어 안 달리고 싶어 이런 거는 커브에서 나오거든요. 커브에서 내가 악셀을 더 밟느냐 아니면은 속력을 줄이느냐, 이거의 차이인데, 와, 나가는 거 봐. 야, 진짜 가볍게 나간다. 조금 과장을 보태면은 순간이동도 가능하다 싶을 정도로, 아유, 그냥 뭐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없어요. 멋지네요. 진짜 막힘이 없이 나가네요. 두 가지를 모두 잡은 것 같아요. 고급스러움과 안락함 플러스 주행 성능, 기함급 세단답지 않는 어떤 민첩한 이 response, 운전하는 사람도 즐겁고 뒤에 상석에 앉아있는 사람은 또 쾌적하고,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가진 그런 아주 멋진 세단이라고 저는 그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의 최고의 차량, 최고의 기함 플래그십 세단인 7 시리즈를 만나봤습니다. 타보고 느낀 점은 역시 양의 탈을 쓴 늑대다. Long body? 아, 전혀 나 그런 거 못 느끼겠어요. 이런 기함급 세단들이 이렇게 민첩하게 운전이 될 수 있는 차량은 아마도 단언컨대 BMW 7 시리즈 모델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드는 그런 시승이었고요. 또 말씀드리면은 제가 또 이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가격적인 부분입니다. 정말 지금 10분의 1 가격으로 떨어졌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기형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 또 가격이 조금 더 빠졌는데 1억 8,400인가 500의 차량이 출고가 되었지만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2천만 원대에 아주 2천만 원이면 전기형 모델 같은 경우는 아주 끝판왕 구입하실 수 있어요. 12년, 이제 8년, 9년 된 차량인데 2억짜리 차를 2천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이런 시기가 왔다는 거 정말 브라보 아닙니까? 물론 그에 따른 그에 기반한 어떤 뭐 메인터넌스 부분, 차량을 복원하는 이런 비용들은 2억의 차가 맞으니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런 기함급 세단들, 플래그십 세단들 구입하실 때는 그런 부분들까지 감안을 하시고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아무래도 스트레스나 마음의 짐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멋진 모델을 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라는 게 아무래도 뭐 최고의 최고의 장점이자 매력 아닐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궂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조금 불편하실 수 있었겠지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